할렐루야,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 거룩한 주일입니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새해는 어, 복 있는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이 풍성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어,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을 볼 텐데요. 어, 우리들이 그 속담이 있죠. 겨 묻은 개가 똥 묻은 개를 나무란다. 자기 결점은 모르고 남의 결점만 나무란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말씀이 어, 마태복음 칠 장 삼 절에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다른 사람에 대하여 점을 잘 보는데 자신에 대해서는 잘못된 것이 너무 커서 안 보인다. 돌이키기가 어렵다라는 어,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시편 일 편 일 절의 말씀을 이제 쭉 한번 살펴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어, 원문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아스레 하 이시 아세로 할라크 바차트 레사이 우베데레크 할타임로 아마드 우부모샤브 레침로 야샤부. 아멘. 어, 행복한 자, 복 있는 사람은 행복한 자예요. 정직한 자를 행복한 자고 복 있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데, 여기에서 사람은 남자를 가리킵니다. 어, 사람은 말씀이 가르쳐져서, 예, 반복으로 이쪽에서 저쪽으로 넘겨줄 수 있는 단계가 씨를 줄 수 있는 단계죠. 그렇기 때문에 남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러한 사람은 자신을 알기 때문에 악인의 길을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자리, 예, 이 자리에, 예, 그 다음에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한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얘기냐면요. 외국어를 발음하려고 노력해서 그 해석을 하는데, 어, 하나님 나라의 언어를 우리가 다시금 어, 내 육신의 사상으로 알아지고 말했던 것들이 아닌 마음의 할례를 받아서 나오는 이야기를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의도된 말씀을 잘 연구해서 가르치는 그러한 선생은요, 오만한 자리에 앉을 수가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왜 그러냐면, 어, 이 할라크도 행동의 양식이고, 어, 이 우베레, 우베데레크도 행동의 양식, 길인데, 어, 하나님의 십계명이 우리들 마음 안에 있죠. 그래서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어디에? 우리들의 마음 안에 십계명, 예, 베토라트, 이 말씀을 내 안에 넣어주고 이 마음, 마음에 둔 즐거워하는 것이, 예, 이 즐거워하는 거예요. 마음 안에 둔 나의 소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이 마음의 소원을 말씀을 통해서 내 안에 놓아놨어요. 뭐하게? 주야로, 예, 주야로, 주야로 묵상하도록. 그래서 이 주는 뭐냐면은, 어, 그 욤이라고 해요. 욤인데 매일 일출부터 일몰까지를 이야기합니다. 매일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그리고 저녁에, 저녁이라고 하는 것은, 예, 바라일라, 빗나감이고 역경인데, 이 빗나감과 역경은 이것이 이제 항상 접속사로서 명사, 남성, 단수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는 뭐냐면 형용사, 부사로 써요. 그리고 이 말씀이 주야로 묵상하는 것이 분별을 하는 거예요. 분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나의 마음 안에 어, 이 십계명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분별을 잘할 수 있도록, 분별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데, 욥기서 이십칠 장 사 절에 결코 내 입술이 불의를 말하지 아니하며 내 혀가 궤휼을 바라지 아니하리라. 궤휼을 바라지 아니하는 것이 뭐냐면은 이 묵상이에요. 예, 이 묵상. 이 묵상을 이야기하는데, 묵상이라고 하면 우리가 보편적으로 뭐라 그래요? 그 내 안에서 기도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데, 속으로 불만이 있을 때 중얼중얼하죠. 그랬을 때도 이 묵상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쁘거나 화가 나거나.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십계명이 내 안에 들어가 있으면 어떻게 합니까? 더 숙고하고 연구하게 되죠. 연구하게 되니까 주야로 이 말씀을 더 심도 있게 저 깊은 곳에서부터 내 마음을 들여다보고, 예, 나일라 밤을 보고 이제 주로 낮으로 바꿔버려야 되는 거예요. 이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확실하게 알아지는 건 뭐냐면 이사야서 오십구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우리가 여호와를 배반하고 인정치 아니하며 우리 하나님을 쫓는 데서 돌이켜 포악과 패역을 말하며 거짓을 마음에 잉태하여 바라니 공평이 뒤로 물리침이 되고 의가 멀리 섰으며 성실이 거리에 엎드려지고 정직이 들어가지 못하는도다. 반드시 들어가야 하는데 들어가지 못한대요. 무엇 때문에? 하나님을 배반하고 인정치 아니함으로써 포악과 패역을 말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거짓이 마음에 잉태가 되는 거죠. 자기 합리화를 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공평이 뒤로 물러, 물리침이 됐어요. 이러니까 정직이 들어가지 못하죠. 그러니 이 말씀에 대해서 가르침을 받는다는 것은 가히 이를 데가 없다. 말씀은 들음에서 나고 이 말씀은 하나님을 가진, 그러니까 말씀을 가진 자가 없음을 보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중재자로, 예, 자기 팔로 스스로 구원을 베풀고 자기 의를 스스로 의지하사 급히 오신단 말이에요. 주님이 급히 오셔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셨죠. 그리고 누가복음 사 장 일 절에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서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마귀의 시험을 받으셨으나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치 말라 하니 얼마 동안 떠나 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멘. 이렇듯이 예수 그리스도를 율법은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거니와 율법 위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완전하게 더 좋은 언약으로, 예, 더 좋은 약속으로 이렇게 언약의 중보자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말씀을 확실하게 우리에게 증거하고 계십니다. 삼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가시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베하야케 아츠 사톨 아 팔레게 마임 아세르 피오 피루오 이텐 베이토 베 얄레후로 이볼 베콜 아세르 야아세 야츠하리. 어, 이 존재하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합니다. 베하야. 어, 그리고 그는 존재될 것이다. 존재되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막대기, 이 에츠가 그 나무잖아요. 나무가 시절을 쫓아. 그러니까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그래서 심은 나무가 뭐냐면은 이식을 한 거죠. 이식을 해서 나무를 어디에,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열매를 맺게 되는 거죠. 가시를 맺게 하는데, 이렇게 어, 중보자가 오신 이유는 우리들의 믿음을 똑바로 세워주기 위함이에요. 세워주기 위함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 가르쳐야 듣는 자가 있고 믿음이 똑바로 세워질 수가 있지 않습니까? 믿음이 똑바로 세워졌음을 어떻게 하냐면 입에서 나오는 것으로 분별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예, 이 말씀이 어, 시편 십이 편 삼 절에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고 저희가 말하기를 우리의 혀로 이길지라 우리 입술은 우리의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가 누구리요 함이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야고보서 삼 장 팔 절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우리의 혀를 길들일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나 자신도 못해요. 그러나 예, 길들일 사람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왜 그러냐면 그 속에는 예, 독이 가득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모양이 되어져야 되는 거죠. 하나님과 닮아져야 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시절을 쫓아서 어, 나무가 그 가시를 맺어서 잎사귀가 풍성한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서 그 행사가 항상 이렇게 올바름이 만들어져서 나와야 되는데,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잘 모르다 보니까 내 마음에 십계명이 새겨졌다 하나 그 십계명이 내 안에서 소원으로 만들어져서 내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할 때에 하나님께서 앞선자를 붙여서 말씀을 가르칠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놓은 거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 하나님의 말씀을 어 배우고자 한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먼저 앞선자를 보내주시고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그 야츠하리가 있죠. 야츠하리가 뭐냐면은 어 야츠리아, 야츠리하예요. 여기가 어, 어 마케프가 이렇게 붙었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막혀져 있는 하로 읽죠. 그래서 야츠리하, 무엇을 건너가다, 형통하리로다. 우리가 그 히브리가 건너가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말씀이 건너가고 경작을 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다 만들다 그 행사가 형통해져야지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한 같이 아주 그냥 어, 풍성한 은혜가 나에게 되어져 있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 아까 그 어, 이 베하야가 어, 뭐냐면은 접속사 동사예요. 이것도 완료로 남성 삼 인칭 단수로 되어져 있습니다. 완료된 것을 이야기해요. 시편 일 편 사 절에 악인은 그렇지 않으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로케, 로켄 하데샤임 키임 카모츠 아세르 티누베누 루하우, 루하우예요. 어, 삼팔공팔이 이게 로인데 이 로는 접속사로서 이 부정부사예요. 부정부사. 예, 부정부사로 아니다라는 것은 절대 되어져야 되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절대 되어져야 되는 거. 그래서 이, 어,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면은 악인은 그렇지 않음이다 라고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악인은 그렇지 않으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티끌이에요. 티끌. 여기에 도리깨질을 해가지고 막 그 알공은 곳간에 티끌은 밖으로 밖으로 나가죠. 이렇게 나타나져 가고 있는데 이 말씀을 보게 되면요, 목회자가 얼마나 잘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확연하게 이야기해 주는 말씀이 있어요. 시편 삼십오 편 오 절에 저희로 바람 앞에 겨와 같게 하시고 여호와의 사자로 몰아내소서. 이 영적인 것을 감지 못하면 문제를 일으키죠. 어지럽게 하고, 이것이 바람에 나는 왕겨인데 이 왕겨 같게 한 것을 여호와 사자가 누구냐면 목사예요. 목사가 몰아내소서. 그러니까 이 분별이 돼야지 잘못되고 잘되고, 그리고 잘못된 것은 어, 잘되는 거와 하나가 되게 만들어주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어, 오 절을 볼게요. 그러므로 악인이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이 의인의 해중에 들지 못하리로다. 악인이 심판을 견디지 못한대요. 이 심판은 뭐냐면은 법령이죠. 양식이고, 그리고 견디지 못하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일어나야 하는 것을 얘기해요. 일어나야죠. 자기 자신을 봤으면 우리는 다 죄인이었으니까. 그래서 일어나는 거예요. 일어나면 더 명백해지는 거예요. 더 명, 명백해지고, 이렇게 죄가 많다. 이것은 이제 빗나간 거, 나일라, 예, 밤이었던 것이 죄인이란 말이죠. 이 공정한 것을 하지 못하니까 죄인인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의 공정한 그 공회에 들어가지 못한다. 그 해중에 들어가지 못한다. 심판은 의인이 가지고 있는 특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참 진리를 가지고 있으면은 보다 명백해지고 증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스스로가 자신의 부족함을 알고 고백을 해야 하는 거예요. 찍소리 하지 말고 죽으면 되는데 죽는 것이 그렇게 쉽지 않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입이 열어질 수 있도록 쟁기질하게 길을 열어놓으셨어요. 생각과 마음의 말씀을 두어서 기름 바, 이렇게 기름 바름이 충만하도록 해 놓으셨는데, 말씀도 자기 생각과 맞지 않으면 뭐라 그래요? 이단이라 그러죠. 이단이라고 치부하고 많은 어리석, 어리석음을 범하기를 쉽게 한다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확인하지 않으니까 스스로가 해중에 들지 못하는 것이고 자신의 벌거벗음을 알아야 한다라고 되어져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이 어, 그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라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오직 만물이 우리를 상관하시는 자의 눈앞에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아멘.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눈앞에 벌거벗어졌다라는 것이 뭐예요? 분별하거나 모독하기 위한 뜻을 가지고 있는데, 모르면 모독하는 것이고 알면은 분별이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대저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망한다는 것이 뭐예요? 여기 כי יודע יהוה דרך צדיקים בדרך רשעים תאבד, תאבד, תאבד인데 이 תאבד가 뭐냐면은 망하는 거죠. 망하는 건데 길을 잃어서 헤매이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의인은 뭐예요? 의인은 공정한 길로 가죠. 그래서 내가 이 길을 가는, 내 인생을 살아가는 길을 밟고 있는 여정을 이야기해요. 하나님의 행동의 양식, 우리의 인생의 지침서로 성경을 어, 두고 하나님께서 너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십계명을 이미 마음에 두고 소원을 주셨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있으니 승천하신 자 곧 하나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아멘. 딱 달라붙어야 돼요. 어떻게? 보아서, 직접 보아서, 예, 직접 보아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내가 성경을 통해서 직접 보아서 알아지는 것만큼 달라붙게 되죠. 더 달라붙어요. 내 얘기가 달라붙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달라붙어서 어, 하나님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잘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사랑하고 존경하는 여러분, 예수만 믿으면 구원을 얻는 줄 알아 오직 기도하며 말씀 보며 살아왔는데 하나님의 뜻을 보니 길을 잃어서 헤매이는 나 자신을 보았습니다. 보아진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내 자산의 강을 열어 골짜기 가운데 샘이 나게 하시고 광야로 못이 되게 하시고 샘 근원이 되게 하셨으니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되어 시절을 쫓아 가시를 많이 맺는 우리 모두가 되었음을 감사 찬양합니다. 아멘. 예, 제가 광고를 하나 올려드리겠습니다. 알고 보니 예수님께서 쓰셨던 히브리어가 한글 성경보다 더 쉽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아는 자가 됩시다. 어, 소식을 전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성경에 대하여 열망하는 신학생, 신학생이나 전도사님, 목사님들을 모집합니다. 어, 서울 관악구 장군봉 일 길 삼 봉천역 삼 번 출구에 있습니다. 예성교회로 문의 주시면 성실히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